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과 러시아 요리 하는 아리나예요. 러시아에서 오월달에 쉬는 날이 엄청 많아요. 며칠 전에 근로자 날도 그리고 부활절도 였어요. 그리고 오월 구일 날 러시아에서 특별한 날이에요. 그날 전쟁 기념일이에요. 그날 살아계시는 어르신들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해요. 이것 때문에 오늘 어르신들 위해서 이 요리 대접하고 싶어요. 이 요리 이름이 мясо по-капитански.
그 요리의 역사는 제가 알고 있는 대로 말씀드리면, 어, 어부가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나갔는데, 뭐 태풍이든 뭐 이런 거를 이겨내고 살아 돌아왔을 때 아내가 해줬던 음식으로 시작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과 러시아가 전쟁을 했을 때 역시 전쟁에서 살아 돌아왔을 때 아내가 해줬던 음식으로 조금 바뀌었죠.
음. 네, 맞아요. 어, 자기 이거 어떻게 알아요? 나보다 더, <laughs> 더 역사 더 많이 알아요.
러시아에 있을 때, 예, 근무할 때 공부를 좀 했죠.
음. 음. 어, 대단하다. <laughs> 일단 이 요리 우리 만들어 볼까요? 일단 이 요리 만들 때 우리 필요한 재료 고기예요. 고기 상관없어요. 뭐 돼지고기도 써도 되고 소고기, 뭐 닭도 써도 돼요. 일단 이 고기 우리 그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이 정도는 이렇게 아니면 이 센티미터 정도는 이렇게 쓸고 다음에 비닐 이렇게 덮어요. 덮어서 이 망치로 이렇게 두드리세요. 다음에 후춧가루, 소금, 다음에 이렇게 뒤집으세요. 그리고 다시 비닐 이렇게 덮어서 이거 미운 신랑 생각하면서 이거 <laughs> 해보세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야. 후춧가루 이렇게 살짝 뿌리고, 그리고 소금, 그리고 사, 이거 숙성시키세요. 그 감자, 양파 썰을 때까지. 다음에 감자 썰을 거예요. 이렇게 반 잘라서 영 점 오? 영 점 오 이 정도 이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 소스 만들 거예요. 일단 버터 넣을 거예요. 버터 녹아야 돼요. 그리고 다음에 버터 녹이면 밀가루 살짝 넣어주세요. 다음에 마늘, 그리고 우유. 이거 살짝, 이거 밀가루 때문에 살짝 굳기 시작하면 이거 끄세요. 이 크림 우리 소스 완성될 거예요. 소스 다 만들고, 그리고 다음에 양파 이렇게 반 잘라서 얇게 썰으세요. 그리고 여기로 양파 많이 들어가요. 이거 다 이렇게 넣으세요. 양파. 졸이는 고기. 허허, 딱 맞았어. <laughs> 다음에 아까 우리 감자 썰었잖아요. 감자 이쪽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감자 다 넣고 후춧가루 또 살짝 뿌려주세요. 그리고 소금 이것도 살짝. 다음에 아까 우리 만들어낸 소스 여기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발리면 다음에 치즈. 치즈 뭐 상관없어요. 무슨 메이크. 이 치즈 여기에서 이렇게 뿌려주세요. 아끼지 말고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오브렌지 이거 넣어서 뚜껑 닫으면, 그리고 이백 도 어, 얼마? 지금 삼, 사십 분 정도 구우세요. 그 고기 감자 익을 때까지. 우리 мясо по-капитански 완성됐습니다. 지금 집안에 고기 냄새 엄청 넘쳐요. 우리 지금 강아지 지금 계속 달라고 해요. <laughs> 보채요. 또 안 주면 또 삐져요. <laughs> 지금 삐졌어요. 나중에 <laughs> 줘야 돼요, 조금. 일단 이 요리 먹어볼게요. 지금 국물이 엄청 많아요. 원래 뭐 우리 국물 안 했잖아요. 그래도 국물 지금 음, 뭐 되게 많아요. 이 국물 때문에 고기 너무 부드러워요. 이것 때문에 어르신들 이거 좋아할 거예요. 감자 먹어볼게요. 음, 음, 고기 엄청 연해요. 음, 너무 맛있어요. 그래도 한국 사람들 이 요리 김치랑 <laughs> 무조건 먹어야 돼. 나도 지금 김치랑 같이 먹고 싶어요. <laughs> 일단 인사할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요. 그리고 글 만약에 마음에 들으면 글 남겨주시면 더 좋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